예, 안녕하세요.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오늘 강화도에 떴습니다. 오늘이 강화 장날이라고 해서 이곳의 고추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이 추석 전에 에, 이 강화도 이 장날 이 고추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아, 알아보러 왔습니다. 에, 여러분 에, 추석 연휴에 재미있고 어떤 즐겁고 어떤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우리 고추 시세 보러 가시죠.
와, 야, 오늘 강화장날 고추가 대단하네. 야, 대단.
와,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이건 고추가 한 근에 얼마예요?
네, 그거요. 사 킬로그램 이백인데 십만 원이요.
사 킬로그램 이백에 십만 원이요? 음.
그럼 한 근에 얼마야, 한 근?
여기는 한 근이 사백 그램인가 봐. 얼마예요?
십만 원.
예?
십만 원.
십만 원? 이게 칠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이백 그램. 강화 사람은 사 킬로그램 이백 그램 한 관이에요.
아, 사 킬로그램 이백이.
네.
어, 그렇구나.
여기 한 관만 팔아. 한 관.
음.
어,
네, 한 관만 팔아.
이거는 다 사, 사백 그램이 한 근인가 봐. 사백 그램이. 음, 한 관, 사백.
한 관.
음, 얼마예요?
오만 원만 줘.
구만 원요? 어, 사, 사백 그램, 사백 그램.
그 한,
사 킬로그램 이백이야.
사 킬로그램 이백에 다.
기준이야, 기준.
기준이 여기는 다 사백,
그럼 사 킬로그램 이백에 구만 원.
어, 구만 원. 음, 이거는 한 근에 얼마예요?
네?
이거는 한 근에 얼마예요?
요거는 오늘 십육만 원.
사백 그램에?
아니, 아니지.
예. 이거 저기 사백 그램에 만, 만 육천 원.
사백?
요건 만 원. 요건 구천 원.
어, 요거는 사백 그램 한 근에.
한 근에.
다 사백 그램 한 근에.
요거는 구천 원, 요거는 만 원.
음, 이건 만 육천 원.
요거는 만 육천 원이요?
네.
어, 이거는 비싸네.
이거는 국보. 그 전에 옛날 고추.
음.
색깔이 다르잖아.
아, 이건, 음.
좀 매콤하고.
색깔은 다 좋다.
와,
야, 진짜 강화도 이게 고추 엄청 많네.
고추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오늘?
여기요.
여기만 농사 지은 거죠? 저쪽으로는 저 아랫역에서 막 갖다가 그냥 막 풀어버려요.
예.
어, 요쪽은 다 농사 지은
아, 여기는 지금 농사를 지어가지고,
강화고추로다가 둔갑을 시켜버려요.
거고. 음,
아, 여기는 지금 농사를 지어가지고 농민들이 직접 가지고 나오신 거네.
그래갖고 싸졌어. 그래서 싸졌어. 여기는 이거 없으면은 장사 못해요. 여기만 농민들이 요거 넘어 나무 저쪽에는
음,
네네.
음.
다 각지에서 온 거예요.
그럼 이게 장날만 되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장날만?
아, 농사 짓는 사람들은,
아, 직접 농사를 지,
직거래 할 수 있는 이게
야,
아, 여기 증이 있어야
응,
농민
된다.
강화군수하고 면사무소에서 인정해주는
확인증.
아, 그럼 이거는 다 그러면 사백,
아,
농사 내가 농사 지은 거.
어, 사백 그램에 이건 얼마예요?
예. 지금은 십만 원,
아, 십만 원.
구만 원까지도 드려요.
음, 이건 얼마예요? 음, 사 킬로그램 이백에 십만 원. 음.
계속 그냥 매일 올라오셔.
예, 매일.
네.
제일 많이 활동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회원도 많고 제일 계속 뛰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럼 여기는, 여기 보니까, 여보, 여기 농민 확인증이라는 게,
음. 음.
여기는 이게 있어야만 농사를
그런 게 이게
자, 요거 찍어드려요.
직접 어
자, 여기는 있잖아요. 이 농민 확인증이라고 있어요.
농민증 어
왜냐면 농민들이 직접 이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 장날이면은 일일이 고추를 가지고 나와서 이게 저 판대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뭐 혹시라도 뭐 속을 일이 전혀 없어요. 왜냐면 직접 농민들이 직접 이걸 강화도 농사 지어가지고 장날만 되면은,
강화도에서 농사 지은 것만 가지고.
사진 나와도 됩니까?
네, 괜찮습니다.
어, 장날만 되면 가지고 오신다.
음.
네.
어, 즉, 예. 근데 어, 지금 여기
두물, 두물고추.
두물꽃이래요, 두물.
음.
매운 거하고 안 매운 거 있어요.
예, 설명을 한번 해드려요.
음.
네네. 저희는 지금 두물고추를 갖고 나왔고요.
네.
저 나이 드신 분은 좀 안 매운 걸 원하시잖아요.
음.
예.
그래서 좀 안 매운 고추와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좀 매콤한 맛 두 가지를 심어, 심어서 두
음.
어.
가지로 갖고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두물 시세라 두물 시세로 십만 원에 오늘 드리고 있어요.
아, 예. 아, 사 킬로그램 이백에 십만 원.
사 킬로그램 이백.
이거 마늘은 얼마예요?
마늘이요. 그 삼만 원이에요.
아, 삼만. 이건 어디 거예요? 마늘이 꽤 굵은데?
어, 몰라 어떤 거?
음. 고구마가 이게 삼만 오천 원씩이에요. 삼만 오천 원. 야, 고구마도 이제 많이 내렸네.
한 방에 나와?
야, 여기도 강화고추.
여, 아, 여기는 또 다른가? 저,
여기는 상해, 저기는 이제 시골 아줌마들이 가지 나와서 파는 거고, 여기는 이제 상해에서 택배도 보내고, 예, 그죠?
아, 여기는 상해. 네네네. 네.
분들은
여기는 가격이 얼마씩이에요, 그러면?
시세가?
가격이요?
예, 시세가.
시세요?
예.
시세 십오만 원, 십이만 원 그래요.
음, 얘도 사 킬로그램 이백이죠?
아, 저기에,
예, 예, 사 킬로그램 이백.
그걸 한 관이라고 그럽니까?
이것도.
예, 예, 한 관 사 킬로그램 이백.
아, 한 관 사 킬로그램 이백에.
한 관이 사 킬로그램인데 이백 그램을 더 얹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근으로 일곱 근을 맞춰 드리는 거예요.
아.
이백 그램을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상관없어요. 사 킬로그램가 정량이에요.
예, 여기는,
예, 예. 한 관 기준으로 파니까.
주문, 여기 주문 택배 되죠?
예,
예, 예.
여기는 영화농장, 나무시장, 공일공 구사오팔 구칠이오입니다.
예. 예, 예.
이 청양은 얼마예요? 아, 청양은, 내나 이것도 사백 그램이죠? 음, 사백 그램의 청양은 만 팔천 원.
어.
얘는 한 근에 거의가 얼마예요? 요런 건 얼마예요? 만 이천 원, 사백.
사백 그램.
음.
음.
요건 만 원.
아, 요거는 만 원.
저거는 두물. 이거는 세물, 네물.
아, 요거는 세물, 네물.
예, 예. 저건 두물.
아까, 아까 요거는 두물. 이거는 태양초.
네, 십오만 원.
아, 요거는, 요거는 몇 그램이, 몇 킬로예요?
아, 태양초 십오만 원.
사 킬로그램 이백? 음, 사 킬로그램 이백에 요 태양초는 십오만 원이래요. 십오만 원. 고추가 이제 끝물이라서 마지막이랍니다. 거의가 구입하실 분들은 빨리빨리 하세요.
사실 분들은
예, 고추가 거의가 지금 마지막이랍니다. 그러니까 사실 분들은 얼렁얼렁 사십시오. 서둘러서 대목, 대목 아래 사시든지 대목 지나고 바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강화도에 있는 강화시장 안에 하고 강화도 장날이 있어서 강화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고추 시세가 다른 데는 다 육백 그램이죠. 근데 강화도에는 사백 그램이 한 근이랍니다. 그래가지고 어, 사 킬로그램 이백을 해가지고 구만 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십사만 원까지 있고, 청양고추는 거의가 십팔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고추가 지금 한참 많이 나왔대요. 요번 요거 끝나고 나면은 이제 뭐 세물 네물 나오면은 고추가 별로 맛이 없대요. 지금 현재가 제일 고추가 맛있을 때라니까 고추를 아직 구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고추를 빨리빨리 서둘러서 구입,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강화도에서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와서 예, 잘 보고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는 겁니다. 구입 안 하신 분들 구입하세요. 예, 감사합니다.